다시 또 돌아오고 말았다. 이날이 또 다시 오다니. 자, 간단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각자 5개씩 밴 픽을 통해 가지고 1tier buff 5개가 밴 픽을 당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5개의 0tier급 디버프들 5개를 제가 밴을 했습니다. 해서 이제부터 진행을 할 건데요. 중요한 거는 단 한 개도 reroll을 하지 않겠습니다. Reroll도 하지 않을 거고 중간에 여러분들과 협태, 방어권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이 방송은 일요일 저녁 12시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일요일 저녁 12시까지 제가 5연승을 클리어하지 못할 경우에 여러분들과 협상 테이블을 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진행하기 위한 협상 테이블이 아니라 벌칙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내일 저녁 12시까지 클리어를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하고 벌칙 테이블을 열어가지고 진행을 할 거니까, 자, 그때 가서 이제 벌칙이 정해질 때 여러분들이 마음껏 뭐 벌칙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랜덤 능력 빌리언즈 2022년 새해맞이 랜덤 능력 빌리언즈 5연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맵부터 보자. 스타팅 맵은 나쁘지 않아요. 능력은 진정한 스나이퍼. 스타트가 나쁘지 않아. 진정한 스나이퍼 사거리 1.5배. 디버프는 데이아 자이언트. 모든 좀비들의 체력이 50% 증가합니다. 무난한 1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는 이제 해보면 알게 되겠죠. 중요한 거는 내가 랜능빌이 너무 오랜만이라는 거. 가장 큰 변수는 아마 그거이지 않을까? 요즘 랜능빌을 안 하긴 했어요. 맨날 유즈맵만 하고 그래서 템포를 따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잘 모르겠어 사실. 자, 이렇게 되면은 철 라인 먹기 시작하죠. 철 라인을 먹냐 못 먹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이거 먹어줍니다. 야, 뭐야, 왜 일로와? 뭐야, 야, 남쪽이 여기가 아니라 왜 일로와? 괜히 똥게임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동쪽 라인 정리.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발리스타 2대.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대충 이렇게 막아놓고, 그리고 나서 여기는 이제 그만해. 가자. 돌아가. 남쪽으로 가자. 아, 12시가 좀 빡빡한 겁니다. 12시. 괜찮아요. 불멸자라도 올라가면 일단 상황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자, 불멸자 올라갔고 이제 상황이 많이 달라져요. 자, 여기 위에가 위험한데? G본부 위험하다. G본부. 자이언트 온다. 자이언트. 아, 이게 기본 웨이브에 자이언트가 추가됐어. 아, 그리고 마계의 자이언트하고 돌연변이가 추가된 게 너무 커가지고, 아, 큰일 났네. 아, 이거 5연승이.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제 첫 판이에요. 이제 시작했잖아. 뭘 종합 5연승, 종합 15연승이야. 자, 버프는 주식 6시간에 한 번씩 시세가 변하는 코인을 구매하고 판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식은 게임 시작 후 6시간 전까지는 500원이고 그 이후로는 6시간에 한 번씩 마이너스 300에서 플러스 300까지 올라가고요. 한 주 가격이 100원 밑으로 내려가면 파산해서 그 주식은 더 이상 구매 판매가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능력이라고 하기도 애매해. 디버프가 차라리 밴 한 개 나와야 돼.
자, 여러분들 스트리머 밴입니다. 자, 일단 맵이, 자, 랜덤 진정한 베테랑. 오케이. 레인저, 솔저, 스나이퍼가 베테랑이 되면은 기존 베테랑에서 공격력 30%, 공속 50% 하향 먹었네? 새해맞이 랜능빌 켠왕 5연승 한다고 했더니 패치했네? 원래는 전부 다 100%였어요. 폭풍곳. 자, 웨이브 없습니다, 여러분. 웨이브가 없기 때문에 초반에 성장을 빨리 할 수 있어요. 앞쪽에 발리스 뭐냐? 갑자기 웨이브가 없는데 여기서 이 타이밍에 뛰어온다? 이건 집이다. 지금부터 스나이퍼 뽑아가지고 스나이퍼로 라인 먹으면서 앞쪽으로 진출할 준비할게요. 여기를 먹으면서 지형을 보고 어떻게 움직일지를 대처하겠습니다. 자, 봅니다. 오케이, 확인. 뭐야 이거? 버그네요. 폭풍곳인데 웨이브가 있네. 발리스타로 뒤에만 막으면 돼. 소수만 잡으면 되거든, 소수만. 주조소 연구 끝나면 어차피 20몇 끝나가지고 이거는 힘으로 밀지. 진정한 베테랑이 확실히 좋다. 자, 북벌을 하자, 북벌. 야, 바보 언티 형 여기서 잡아주자 이거. 헤헤, 형! 형 바보야? 형 바보예요? 뛰어오지도 못하고 죽네. 에이, 그러니까 평소에 다이어트를 하든지. 자, 갑시다. 2연승을 향해 달려가는 랜덤 능력 빌리언즈 두 번째 판. 능력은 블랙기어. 모든 유닛의 유지비가 역전됩니다. 디버프가 뭔지가 중요하죠. 디버프가 스트리머 밴! 능력은 과연? 디버프 어그로권 완전 좋은데. <laughs> 버프는 주식. 능력은, 나 진짜 짜증나. 코인 하기 싫어요. 싫어. 나 코인 싫어. 이번 능력은 왔다. 저스티스 리그. 얘들이 버프를 받. 자, 가봅시다. 남은 4연승을 향해서. 않죠. 클리어 음악도 안 나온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치킨이 오기 전에 한 판을 더 한다? 곧 도착할 시간이긴 해. 그러면 스트레칭 하면서 치킨을 기다리자.
참말 참말 좋아.
우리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치킨이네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갑니다. 자, 랜덤 능력 뽑기. 저스티스 리그 디버프 자원 낭비의 세계. 자, 가봅시다. 이번 능력은 야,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개발도상국이 됐냐고. 먹을 것도 없고 건물은 부실공사고. <laughs> 이거 못 막습니다. 많이 지어 그냥. 부실해도 괜찮아. 자, 스나이퍼 아래로 무빙 한번 쳐서 어때? 여기 와 장난 아닌데, 여기 밀고 들어오는 거 양이 많긴 한데 12시가 개빡시게 들어오긴 하는데 이 정도면 거의 막은 분위기. 1승입니다. 이번 능력은 돼지대장간. 북쪽의 돼지. 조금 가능성이 있어요.
나 5시에 술 먹으러 가서 11시에 형 방송 본 거 같은데 잠시 기절했다 일어났는데 1승인 거면 내가 꿈꾼 거 맞지?
다시 자라. 지금도 꿈이야. 철을 산 다음에 돼지 상점에서 공속을 강화합니다. 그러면 공속이 한번 올라감으로써 발리스타의 공속도 올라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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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일단 이렇게 2승 완료됩니다. 다시 또 돌아오고 말았다. 이날이 또 다시 오다니.
돼지는 겨울잠을 자러 떠납니다.
7시간 후.
잠시 후.
그릇이 너무 작아가지고 현상이에요. 스푼이 남다르다고요? 원근법입니다, 여러분. 원근법이에요. 다 여러분들이 먹는 수저하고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능력은 일반 상대성의 세계. 간단하게 1승 챙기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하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랜능빌 시작할 시간이죠? 저 잠시 마실 거 가져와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랜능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짜잔. 제발! 조금만 더! 15,000! 만! 12,000! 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거 억울해서 안 되겠어. 자, 여기 지금 노란색 피 있지? 반피 있고 봐봐. 이거 잡았다. 원래는 진짜 잡았다. 야, 솔직히 이거는 1승, 이거는 1승 쳐주는 거 어때? 자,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투표 1번과 2번입니다. 땡! 자, 2연승으로 갑니다. 2연승으로. 자, 능력은 작은 형들의 반란.
싶은 걸.
나쁘지 않아. 돌연변이가 강력해집니다. 아, 맞다. 이거 세트 버프 디버프고요. 이 세트 메뉴의 가장 큰 단점이 뭔지 아세요? 돌연변이가 겁나 셉니다. 이거 못 깹니다. <laughs> 아, 힘들게 해조로 1승 받으면 뭐하냐고. <laughs> 2승이 없는데. 아, 안돼. 야, 어떻게 받은 1승인데. <laughs> 이씨, 잠깐만 기다려봐. 야, 나 잠깐만. 내가 이 1승을 받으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살려봐. 살려봐 빨리. 자, 하나 둘 셋. 랜덤 능력은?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다 될 것 같아서 산 거예요. 타워 디펜스입니다. 여기 안 뚫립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라인에서부터 힘으로 밀치고 있죠. 여기요? 에이, 여기도 안 뚫려. 여차하면 이거 40% 몇 개 올려주면 됩니다. 이거. 그러면 여기 화력이 이제 확 올라가죠. 40% 때문에.
잠시 후.
거긴 어떻게 들어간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자이언트까지 잡으면서 타워 디펜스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위아 솔저 밴 아니지 않아? 일단 연구부터 바로 합니다. 솔저 공격력부터 올립니다. 자, 솔저로 아래 어택. 어떻게 하지? 결정을 해야 돼. 맵 정리를 할 것인가, 자이언트를 잡을 것인가. 내가 봤을 땐 위에 있는 자이언트 잡으러 갈 준비해야 돼. 12시 쪽에 자이언트 내려온다. 가자 가자. 비대 잡는다. 오케이. 컷 컷 컷. 능력은 쇼미더머니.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원 낭비의 세계. 자, 상점에서 연구소 목재 공방에서 농장을 사줍니다. 농장을 사주는 게 초반 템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상점에서 자원에 오일 인컴을 삽니다. 뭐 할 거냐면은 타이탄 뽑을 준비하겠습니다. 타이탄으로 그래서 맵 정리 들어갈게요. 와, 자, 이렇게 해서 3연승 챙겨갑니다. 자, 능력은 비행돼지의 가호. 하필이면 내 능력이야. 4연승 그냥 달리는데. 그만 나와! 그만! 그만 나오라고! <laughs> 마지막은 내 손으로 끝내는구만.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5연승 실패에 따른 벌칙 룰렛판을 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메인 이벤트 시작합니다.
원하시는 반에 들어가셔서 2명씩 추첨해가지고 당첨된 사람들이 원하는 벌칙을 룰렛판에 넣을 거고요. 그 룰렛판 10칸이 채워진 거에서 돌려가지고 나오는 거 하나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벌칙 5연승 도전하기 실패 시 벌칙 벌칙 5연승 도전하기 실패 시 벌칙 벌칙 5연승 도전하기 실패 시 벌칙 가져와.
실효성이 있을까 님입니다.
실효성이 있을까?
1분 안에 말씀하셔야 됩니다. 1분 안에.
5연승 리트 설날에
털날에 데아빌 랜능빌 5연승 재도전.
아니, 켠왕이 리셋되는 게 어딨어. <laughs>
잠시 후.
자, 여러분들 길고 긴 룰렛판의 끝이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벌칙 하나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 부금 아닌데. <laughs> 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갑니다. 정지! 제발! 차라리 고음역대! 차라리 고음역대! 조금만 더! 조금! 아, 이걸 또 하라고! 아, 이걸 어떻게 또 해? 아, 이걸 어떻게 또 해? <laughs> 자, 오늘 방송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 함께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번 설 연휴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돌아온 랜능빌 5연승 리매치 진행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설은 이브.
랜능빌 누구 아이디어로 만든 거야? 비대형 괴롭히지 마.
내 아이디어인데? <laughs> 아이, 병신 같은 놈아, 이걸 빼봐.